지역 예술인의 작품을 전시 홍보로 판매하는 데에 도움을 주고 구민에게는 작품을 구매 소장할 수 있도록 특별한 기회를 제공해주는 미술전람회 아트페어형 전시가 마련됐습니다. 작품은 이번 달 말까지 관람할 수 있는데요. 그 소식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12일 구로문화재단이 주최하고 구로구가 후원하는 아트페어 95가 열렸습니다. 이번 전시는 지역 예술인을 위해 최초로 시도하는 아트페어형 전시로 마련됐는데요. 행사에는 구로구청장 권한대행 엄의식 부구청장을 비롯한 많은 이들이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전시에서는 회화, 조각, 디지털 일러스트 등 다채로운 작품들이 전시되고 판매되는데요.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누구나 자유롭게 구경하고 작품을 수수료 없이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아트페어 95를 통해 지역 예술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계기가 되길 바라며 지역 예술인들의 개성 넘치는 작품에 구로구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